My favorite lovely 박광자 여왕 오늘 모자를 대령하여 사옵니다.
저거 뭐 있어?
이모 한번 써보세요.
좀 덮고.
촬영 좀 해보고.
아, 야, 이거 쓰고 되겠나? 아, 이거 영 급하네.
아니요, 너무 잘 어울린다. 아메리카에서 온 사람 같다. 아메리카에서 공항에서 금방 내려가지고, 김해공항에서 금방 내려가지고 온 사람 같아. 아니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. 조금 이따 찍어놓은 거 보여줄게. 이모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.
내 안 어울리는 게 있겠나?
고개 한번 들어봐요.
정말 쭉
예, 고개 한번 들어봐요. 예, 너무 잘 어울린다. 옛날 서부 영화에 나오는 <laughs> 예, 영화 배우들 막 땀 친다.
그래. 봐주셔서 감사해요.
이모는 습관이 돼가지고 감사합니다가 <laughs> 상인인데다가 교회 권사로서 감사합니다가 <laughs> 입에 정착이 돼가지고.
감사합니다. 보자, 사진 찍어 어떤 거 같아.
조금만 더.
코로나가 또 연락
부산에 또 4단계로 오늘 새벽 자정부터 올렸더라고. 4단계로.
지금 몇 시나 되노? 휴대폰도 안 가고.